어, 현재 다이소의 경쟁사로 의외로 거론되는 곳은 올리브영이고요. <laughs> 아무래도 이제 코스메틱 분야에서 이제 서로 경쟁하는 입장이다 보니까 다이소가 사실 그렇게 상품을 팔 수 있는 건요, 올리브영이라는 그늘에 있기 때문에 가능하죠.
아, 아, 네, 그렇구나. 네. 음.
상품 광고는 올리브영이 다 하고 효과는 <laughs> 올리브영에서 다 이제 테스트하고 다이소에서 하는 건요.
아, <laughs> 그러네요. 네.
올리브영이 없, 올리브영이 뭔가 역할을 제대로 해주지 못한 다이소도 상품을 제대로 팔 수가 없어요.
아, 음. 지금 이제 국민 놀이터가 된 다이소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뭐 지난해 매출이 삼조를 넘어섰다고 들었어요. 그만큼 이제 성장세가 엄청난 그런 회사 중 하나인데, 어, 현재 지금 다이소 상황은 좀 어떻다고 봐야 될까요?
어, 다이소는 안정적으로 수익을 잘 내고 있고요. 지금 현재 영업이익 같은 경우도 이제 매출 삼 조에 영업이익은 이제 이천억대 중반 정도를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아,
뭐 매해 따라서 조금 오르내림은 있는데 대략, 대략 그 정도로 왔다 갔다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영업이익률 한 팔 퍼센트 정도, 칠, 팔 퍼센트 정도에서 머무르고 있고 굉장히 안정적으로 성장하는 곳이죠.
아,
사실 그래서 다이소가 매출이 삼 조라고 했을 때 깜짝 놀라시는 분들이 많았을 거예요.
네. 그러니까요. 예. 아니, 그 천 원짜리, 이천 원짜리 팔아서, 예.
예, 천 원, 이천 원짜리 팔아가지고. 근데 아니 뭐 현재 지금 어, 뭐 신문에 나오고 있는 뭐 이름, 이름 있는 기업들도 매출 일 조, 아, 일 조 정도 이 조라고 하는데 뭐 천 원 뭐 광고도 나오지 않는 곳이 <laughs> 삼 조 이렇게 찍었다고 하니까 어마어마한 규모죠.
그러니까요. 어, <laughs> 네. 음. 그럼 다이소는 정말 이렇게 모르겠어요. 부담 없이 또 가도 되는 듯한 또 이렇게 심- 마음이 있고 또 가면 어쨌든 좀 괜찮은 아이템을 찾았다는 그런 좀 뿌듯함도 있는데 다이소의 좀 성공 비- 비결을 좀 말씀해 주신다면 어떨까요?
네. 어, 다이소의 성공 비결은 누가 뭐래도 사실 가격이죠.
아, 음,
누가 뭐래도 가격인데 이건 사실 다이소의 탄생과도 좀 연관이 있습니다.
음,
지금 현재 다이소를 운영하는 이제 다이소의 운영 이제 회사 같은 경우는요.
음,
어, 처음에 이제 일본에 있는 다이소 산쿄라는 곳에서 이제 원래 납품을 하던 곳이었어요.
아, 네네, 어, 음, 음,
미국에도 달러샵이라고 있고 일본에도 백엔샵이라는 그런 상점들이 있었어요. 뭐냐 가면은 이제 말 그대로 천 원짜리, 천 원, 그러니까 일 달러짜리, 백 엔짜리 상품들이 쫙 늘어놓고 사람들 거기서 막 물건을 집어와서 이제 뭐 구매하고 이제 하는 거죠.
음, 음, 어,
근데 그 백 엔, 백 엔, 일 달러를 팔려면요, 정말 전 세계적으로 그 생산 공장하고 다 돌아다녀야 됩니다.
음, 음,
다 돌아다녀서 이 상품을 이 가격에 생산할 수 있는 생산자와 계약을 맺는 게 중요하거든요.
아,
그걸 국내에서 이제 당시에 이제 지금 현재 아, 다이소의, 다이소의 운영 이제 회사가 창업주가 이제 그걸 납품하는 일을 했던 거죠.
음, 음,
다이소 산쿄에 납품하는 일이요. 다이소의 산쿄에 납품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런 거는 무조건 그 구매 단위가 굉장히 많거든요.
음, 음,
구매 단위가 많다 보니까 본인도 그런 생각을 한 거죠.
음,
아, 저 방식대로 우리나라에서도 사업을 해도 될 것 같은데?
어, 자기가 또 해봤으니까.
아니, 괜찮잖아요. 이제 우리나라도 뭐, 네, 해봤으니까 천 원짜리 샵을 만들면 되겠다.
예. 음, 음,
근데 사실 천 원짜리 샵이라는 게 이제 천 원, 그러니까 천 원, 천, 옛날엔 천냥마트, 뭐 천 원짜리 샵 이런 식으로 불렸는데 아마 기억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어, 어, 어. 네.
근데 그때 당시에 있던 많은 가게들은 대부분이요, 그냥 폐업 업체들, 네, 하는 상품을 이게 싸게 떼와가지고 그냥 헐값에 파는 거였어요.
음. 음, 맞아, 맞아. 예. 예. 예, 아, 아. 음.
그러다 보니까 그게 사실 그게 장기 지속할 수 없잖아요.
음.
근데 이제, 이제 다이소 창업자 같은 경우에는 딱 보고 이런 생각을 한 거죠. 이제 어차피 내가 다이소 상표에다 납품하니까 물량이 많, 많잖아요.
음. 음, 음.
물량이 많으면 그 물량 중에 일부만 국내에다 돌려도 되겠다. 그렇게 해가지고 매장을 차리고 매장을 차리는데 애초에 구매량이 많다 보니까 그러면 그만큼 해서 싸게 팔 수 있었던 거죠.
음. 음.
다이소가 처음 등장한 게 이제 천구백구십칠 년입니다. 근데 잘 아시겠지만 구십칠 년에 외환 위기가 딱 터졌잖아요.
네. 어, 그렇죠. 예.
타이밍도 정말 <laughs> 좋았죠.
아, 그러네.
어, 대부분의 국민들에게는 정말 안 좋은, 굉장히 타이밍이 안 좋은 <laughs> 거였지만은 다이소에겐 정말 좋았던 게 사람들이 그렇게 이제 경제 위기가 닥치니까 저렴한 상품을 찾기 시작하게 됐고, 그러다 보니까 다이소가 눈에 띌 수밖에 없었던 거죠.
음.
그럼 다이소에서 물건을 사게 되니까 다이소에서 점점 더 좀, 점점 더 매출이 늘기 시작했던 거고요.
음. 어쨌든 이게 뭐 다이소가 싸서 많이 갔지만 지금은 또 싼 것도 있지만 질도 그렇게 나쁘지 않다는 평가도 있어요. 그만큼 그 사이에 좀 변화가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이제 이것도 참 변화가 좀 있는 게 이런 달러샵들, 백엔샵, 이런 다이소처럼 이제 천 원에 팔 수 있는 이제 이런 그런 천 원, 이천 원에 파는 그런 곳들의 공통점이라면요, 가격이 정해져 있다는 겁니다.
네. 아, 네.
가-, 보통 보면은 어느 상품이든 그렇, 그렇든 간에 가격을 정해놓은 게 아니고 상품 원가를 계산하고 상품 원가를 계산해가지고 여기에 들어가는 비용 더하고 음.
맞아. 네. 음. 어.
여기다 내가 마진을 붙여가지고 최종적으로 소비자가를 만들잖아요.
맞아요. 예.
근데 다이소는 반대로입니다. 가격을 딱 정해줬어요.
<laughs>
다른 백엔샵하고 달러샵도 그렇지만 가격을 딱 정해줬어요.
그러니까 다이소에는 천 원짜리, 이천 원짜리, 삼천 원짜리, 오천 원짜리 이렇게 있는 거죠?
네, 오천 원짜리, 네, 오백 원짜리도 있긴 합니다.
오백 원, 아, 오백 원짜리. 예.
네, 지금은 많이 줄긴 했지만요.
예.
오백 원짜리인데 가격을 정해두고 거기에다 제품을 <laughs> 맞추는 거예요.
음. 어.
그러니까 제품을 떼어, 떼어서 천 원에 파는 게 아니고 이 가격에 제품을 맞춰달라 라고 제조사한테 이제 그렇게 요구를 하는 거죠.
아. 음.
그걸 위해서 제조사에 가서 생성, 이게, 어, 생산 공장도 좀 바꾸기도 하고 어떻게 하면 더 효율적으로 이제 생산 공정을 이제 좀, 좀 효율성을 높일 수 있는가도 이제 같이 이제 고민을 하고,
어. 어, 그걸 통해서 또 그, 그 제조사도 발전하겠네요.
네, 그렇게 하면서 그렇게 해야 많이 납품하면은 그만큼 너희들한테도 이익이다.
예. 음.
제조사도 이익이고 우리도 많이 파니까 이익이다.
음.
같이 가자. 대신 <laughs> 가격, 그 가격에 맞춰서 그 가격에 맞춰달라 하, 하는 거죠.
음. 음.
지금 최근에 보면 이제 그래서 보면 다이소에서 인기 있는 상품들이 뭐 몇 가지가 있잖아요. 특히나 이제 화장품 계열들이 인기를 얻고 있는데, 화장품 계열들은 아시겠지만 음.
네. 어, 어,
대부분 다 화장품 제조사에서 여러 가지 그 오디엠으로 이제 그 제조 이제 의뢰 납품 받아가지고 팔려 나갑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 다 결국에는 브랜드의 차이, 그다음에 요구하는 그쪽에서 요구하는 성분의 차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음.
제 그 기술 자체는 거의 이제 동일한 거죠.
비슷한데, 예.
네, 거기에 원가를 얼마나 더 투입할 것인가, 광고비를 얼마나 투입할 것인가 그 차이인데 다이소는 그걸 다 빼는 게 가능한 거죠.
음, 음,
어차피 가격이 싸면은 광고를 안 해도 사람들이 모이게 됐다.
음. 광고를 안 해도 되니까, 예.
그게 첫 번째고요.
어,
그 다음에 천 원에 맞게, 이천 원에 맞게 상품 구성을 해달라.
음.
그래서 보면 이제 화장품들도요. 뭐 최근에 이제 뭐 엠지들 사이에서 다이소 화장품이 이제 인기를 끌고 있다 하고 나는 기사가 많이 나오잖아요.
아니, 다이소가 요즘에 뷰티 맛집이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수식어가 붙을 정도로, 예,
네네. 네, 올리브영에서 한 삼만 원에, 삼만 원에 살 수 있는 거 여기 가면은 막 이천 원, 삼천 원에 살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온 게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
음, 음,
뭐 그렇습니다. 이제 거기에 보면요, 올리브영에서 똑같은 상, 거의 비슷한 상품이긴 해요.
네,
거의 구성은 거의 비슷합니다.
음,
핵심 성분은 비슷하게 놔뒀어요. 그런데 일단 패키지를 <laughs> 굉장히 간소했어요.
음,
거기선 고급, 올리브영에서 팔 때는 고급 패키지로 해가지고 딱 갖춰서 광고 모델도 있고요.
어, 맞아요.
했지만은 다이소에 납품할 땐 그 가격에 납품해야 되니까 다 빼버린 거예요.
아, 음,
패키징도 고급 패키징 아니고요. 플라스틱 통에다가 담는 게 아니고 그냥 일회용 <laughs> 용기에다 담아가지고 소량으로 해가지고 용량 차이도 좀 있죠.
음, 어, 일회용으로, 예, 어, 음,
그런 걸로 인해서 많이 이제 뺄 건 다 빼버리고 광고비도 안 들고 그렇게 하니까 그 가격에 맞춰서 제품을 출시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퀄리티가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 거죠.
음,
그 점이 바로 지금 현재 소비자한테 인기를 얻고 있는 이유인 것 같아요.
음,
뭐 플리스 같은 경우도 그렇습니다. 뭐 다이소에서 옷 판다라는 게 기사로 많이 화제가 됐었고, 뭐 플리스 같은 의류들이 오천 원에 나올 수 있다 라고 해서 사람들이 많이 놀랬잖아요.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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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예, 네,
우리나라 사람들 매 시즌마다 매 계절마다 옷 사고 하는데 옷값 비싸잖아요.
네. 아, 오천 원짜리 옷이라는 게, 예, 음,
근데 가, 뭐 네, 오천 원짜리 옷이 있다니까 게다가 품질 괜찮다고 하니까 사람들이 많이 몰려들게 된 거죠. 일단 그래서 구매량을 충분히 많이 맞춘 데다가 광고비 추가, 광고비 말씀드린 대로 안 하죠.
음,
그리고 다이소가 또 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상품 품목을요 굉장히 좁혀놨어요.
음,
다이소에 가면 전체 상품 품목은 많은데요. 각 카테고리별로 보면은 그렇게까지 많지 않습니다.
아,
예를 들어 앞서 말씀드린 옷 같은 경우에도 플리스랑 이런 거밖에 없었거든요.
음,
옷가게 가면 그보다 훨씬 더 많은 품목이 필요하죠.
맞아요, 맞아요. 예,
그 다음에 그 뷰티, 화장품 품목, 코스메틱 품목 같은, 같은 경우만 하더라도 올리브영에서 인, 갖춘 품목들과 올리브영에서 가진 매장에서 이제 그 판매하는 품목들과 비교했을 때 다이소는 해봤자 한 두세 코너밖에 안 돼요.
음, 맞아요. 어떻게 보면은 그런 올리브영이나 이런 데는 쫙 이렇게 다 화장품인데 다이소는 한 켠에 그 있잖아요.
네. 네.
아, 그 말씀이시구나.
네네.
예.
그렇게 해서, 그래서 보면요, 다이소가 전체적으로 보면요, 뭐 되게 다품종에다가 저가격인, 낮은 이제 저렴한 가격인데, 음.
음,
실제로 세세하게 따져보면요, 다 소품종입니다.
음,
소품종 카테고리를 많이 뒀을 뿐이에요.
음,
소품종 카테고리니까 그만큼 재고 관리에도 용이하고요.
음,
그다음에 아무래도 그만큼 구매량이 더 늘어나니까 뭐 유통비용이나 이런 유통비용이나 뭐 그런 단가 협상에서도 굉장히 유리한 부분이고요.
음, 음.
이런 게 가능했기 때문에 복합적으로 얽혀가지고 이게 가능했던 부분이죠.
아, 그렇구나. 그 다이소가 참 저도 저는 이제 예, 실례로 그 분리수거 봉투를 사, 다이소에 사는데 마트에서 산 거보다 훨씬 질도 좋고 더 좋더라고요.
네.
그래서 거기서 주로 거기 사는데 그만큼 이제는 좀 다이소 제품들에 대한 좀 신뢰가 좀 생겼다? 이런 단계까지 좀 온 거 아닌가 이런 생각 좀 들더라고요.
에, 네, 그렇죠. 이천이십 년 이후로 사람들이 이제 정말 가성비를 많이 추구하긴 했는데 그런 측면에서 보자면은 이제 다이소만큼 가성비를 충족하는 게 없으니까요.
음,
물론 이제 절대적인 품질로 보자면 다이소가 굉장히 많이 훌륭한 건 아닙니다. 근데 그 가격에서 그 품질이면 굉장히 좋은 거예요.
음, 아,
모든 사람들이 다 좋은 것만 사진 않거든요. 가끔씩은 뭐 이제 막 쓰는 거 이런 것도 필요한데 그런 측면에서 다이소가 확실히 소비자들의 이제 니즈를 충족해 준 게 아닌가 싶은 거죠.
음, 음. 다이소가 이제 아까 말씀하셨지만 그 한때는 또 일본과의 연관성 때문에 좀 불매운동도 이- 있고 그런 역사가 있었는데 지금은 좀 그렇진 않잖아요.
네.
그건 어떻게 좀 끊어냈다고 볼 수 있을까요?
어, 일단 다이소가 이제 원래 다이소 산쿄에다 납품을 하는 납품 기업에서 출발을 했다가 이제 다이소가 지금 현재 다이소가 되었다는 얘기를 말씀드렸는데요.
음,
그것 때문에 초창기부터 사실 다이소와 다이소 산쿄는 연관이 있긴 했습니다.
음,
지금 현재 국- 우리나라 다이소는 다이소 아성이라 부르죠.
음,
아성 다이소라는데 원래는 연관성이 있긴 했습니다. 왜냐면은 이제 그렇게 이제 납품 계약을 계속 맺는 것도 그렇고 뭔가 이제 그 기술 제휴도 그렇고 뭔가 이제 사람들이 국내에선 잘 모르기 때문에 뭔가 그 연관성을 위해서 지분 교환을 하긴 했어요.
음,
왜냐면 언제든지 이쪽에서 뭐 자기랑 계약을 떨어질지 모르니까 지분 교환 계약을 통해서 이제 어느 정도 연관성을 맺어둔 거였죠.
음, 음,
근데 결국 그게 이천 년대 중반 들어가지고 다이소 산쿄에서 아성 다이소와 계약을 끊어버립니다.
아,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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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계약은 끊겼는데 지분만 남아있던 거였어요. 지분만 남아있는데 이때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은 사실 다이소 산쿄에다 납품하려는 업체여서 거기서 물건을 때 거기서 납품하는 물건 중에 일부를 국내에서 팔았기 때문에 저렴하게 많이 팔 수 있었잖아요.
음, 음,
근데 다이소 산쿄에 납품한 게 딱 끊겨버리고 나니까 구매량이 확 줄어버려, 구매량이 확 줄어버렸어요.
음, 음,
구매량이 확 주니까 아무래도 단가 협상에도 문제 생기고 비용 관리에도 문제가 생깁니다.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이천 년대 중반까지만 하더라도 다이소는 사실 그렇게까지 믿음직한 품질이 아니었어요.
음, 음,
가격은 저렴하게 했었는데 아휴, 싸니까 라는 거였는데, 네.
음. <laughs> 그쵸, 보통은, 예,
근데 이제 아시겠지만은 이천팔 년에 또 한번 금융위기가, 글로벌 금융위기가 닥치면서 사람들이 딱 이제 또 지갑을 이제 닫고 허리띠 졸라매는 시기가 생겼잖아요.
네, 아, 네,
그때 또 다시 한번 <laughs> 다이소가 기, 다이소에겐 기회가 된 거죠.
아, 음,
왜냐면 사람들이 그때부터는 저렴하게 사, 사기 시작했으니까. 물론 품질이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좀 좋진 않지만은 아유 그래도 이제 싸니까요.
음, 음, 어, 그쵸, 예, 이 정도 쓸 거, 예, 내 목적에 맞다, 예,
그냥 싸, 그냥 싸, 그냥. 예. 아, 일 년, 일 년 사고 쓰면 일 년, 일 년 쓰다가 버리는 걸로 생각하면 되는 거니까요.
음,
그러면 충분히 남는 거니까.
음,
그러면서부터 다시 사, 다이소에 이제 다이소를 이용한 사람들이 늘기 시작했고, 다이소의 본격적인 예, 성장은 그래서 이천팔 년 이후라고 보시면 돼요.
아,
다이소가 매출 이제 뭐 삼천억 원, 삼천억 원, 사천억 원 이렇게 찍기 시작한 것도 이제 이 이후, 이 이후 시점이거든요.
네,
이렇게 한번 사람들한테 이제 저렴하게 물건을 파는 것으로 각인되기 시작하니까 사람들이 점점 더 많이 몰려, 몰려들게 됐고요. 특히나 이제 뭐, 뭐 집에서 급하게 필요한 물건인가 왠지 좀 비싸게 주고 싶지 않은 것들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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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이런 청소 도구라든가 뭐 생활용품이라든가 아, 필요하긴 한데 이제 뭐 그렇게 이렇게까지 마트에 가면 점점 더 가격이 오르는 게 보이니까요.
예, 음, 음, 맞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다이소를 점점 더 많이 찾게 된 거죠.
음,
생활용품 같은 것들이 거기에 많이 있었으니까요.
음,
그러면서 점점 규모가 붙게 되고 규모가 생기니까 가격 협상력이 생기고 비용 통제가 가능해지고 규모의 경제 효과가 생기면서 다이소가 점점 더 거기서 경쟁력이 생기기 시작한 거죠.
음, 음,
그런 영향이 되게 큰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 이후에 이제 여기까지 오게 됐는데 말씀하신 대로 그 반일 불매 운동이 벌어지면서 다이소가 일본 기업 아니냐 이 얘기 많이 <laughs> 나왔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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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래서 사실 그래서 이제 그 이후에 논란이 된 이후에 아성 다이소 측에서는 급하게 이제 그 지분을 처리하긴 했습니다. 일본 지분을 사들였어요.
아, 네.
어차피 가지고 있는 그, 그쪽은 경영에선 개입은 못 하고요.
아, 완전 정, 정리를 했구나.
네, 별, 별개의 회사인데 지분만 이제 가지고 있는 걸 인수한 거예요.
예. 음, 음.
이게 다이소 상캐 측에서도 나쁘진 않았었던 게요. 그 투자한 금액, 금액 대비해가지고 차익이 엄청나게 <laughs> 엄청나게 벌었거든요.
아, 그쪽도 수익을 얻었구나.
네, 수익이 차익, 그 자본 차익이 엄청나기 때문에 뭐 둘이 어떻게 보면 서로 윈윈한 거죠.
예. 음, 음.
네, 그렇게 해가지고 다이소 측도 이제 완전히 이제 그 자본 관계도 완전히 끈게 끊어버렸고, 이제 우리는 이제 일본 기업 아니다 이걸 내세우면서 가격으로 계속 어필을 한 거죠.
윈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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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가격으로 계속 어필하니까 사실 다이소의 대안이 있냐 하면 없거든요.
음, 음,
결국에 저렴한 걸 찾, 찾으려면은 다이소를 갈 수밖에 없었고요.
음,
그것이, 그것이 가지고 시간이 또 흐르다 보니까 약간 반일 불매 운동이 점점 점점 더 가라앉게 되었고, 그리고 그 사실을 알게 된 소비자들도 늘어나면서 지금 현재 다이소가 현재 위치에 오르게 된 게 아닌가 싶어요.
음. 네. 지금 말씀하셨듯이 다이소가 어쨌든 저가 그런 시장에서 잘 됐잖아요. 뭐, 아, 잘 되면 아무래도 경쟁이 붙게 마련인데 현재로서 보면은 다이소의 경쟁 상대?
네.
그러니까 딱히 이렇게 좀 짓기는 어려워 보이거든요.
없죠. 네.
왜, 왜 그럴까요? 예를 들면 뭐 시- 전에 신세계에서 뭐 삐에로 쇼핑 이런 것도 한 적이 있었는데 금방 또 잘 안 됐고 그랬는데.
네. 어, 삐에로 쇼핑도 사실 일본에선 그런 이제 뭐 난잡하게 배치해두고 소비자들이 대충 집어가지고 결제하는 그런 저렴한 시스템을 목표로 했었는데요.
음,
국내에서 도입됐을 때는 난잡한 시스템만 <laughs> 도입됐고 가격이 도입이 안 됐습니다.
음,
<laughs> 사실 당시에 소비자들이, 많은 소비자들이 불만을 가졌던 게 그거였어요.
아, 음,
이제 그 삐에로 쇼핑이 이제 아이디어를 얻은 모태가 일본의 돈키호테였는데, 돈키호테 지금 현재 일본이 우리가 일본에 관광 가, 많이 가시니까 돈키호테 다들 가신단 말이야.
네,
돈키호테 가, 다들 가시면서 그걸 채, 그 시스템을 알고 있는데 거기서도 핵심은 가격이거든요.
음,
매장만, 매장을 그렇게 구성해놓고 다양한 상품 구성해놓고 저렴하게 판다. 어떻게 보면 다이소가 똑같습니다.
음,
다이소가 똑같은 모델인데 그거 없이 그냥 표면적인 시스템만 가져와 버렸으니까요.
음,
그게 안 됐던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좀 재정, 저는 이제 개인적인 사견인데 어, 쉽게 포기한 게 아니고 좀 시스템을 재정비하고 뭔가 이제 뭔가 네, 어느 정도 재정비해서 뭔가 가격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내세웠다면 어느 정도 경쟁력이 있지 않았을까.
음,
경쟁적으로 나름대로 대등한 경쟁자는 아니, 아니더라도요. 시장에서 그래도 어느 정도 규모를 차지하는 경쟁자는 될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은 드는 거죠.
음, 음,
근데 이제 말씀하신 대로 현재 그 다이소의 경쟁자라고 할 수 있는 기업은 없습니다.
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지금 현재 다이소에서 운영하는 시스템을 국내 처음으로 도입한 게 다이소였고요. 규모의 경제, 규모의 경제가 핵심인 특성상 다이소의 경쟁이 될 수 있는 업체가 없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
왜냐면은 가격에서, 가격으로 경쟁하는 곳인데 규모가 안 되면 가격에서 밀려버리거든요.
네. 음,
아이템을 열심히 찾으러 다니는 걸 이제 포커스로 맞춰야 되는데 그 부분에서는 너무 취약한 거죠.
음,
심지어는 아이템 찾는 것도 다이소가 잘하죠.
아, 그러니까요.
그 가격에다, 그 가격에다 납품할 수 있는 사업자를 찾는 건 누구보다 자, 잘하는 곳이 다이소거든요.
음, 음. 다이소의 요즘에 경쟁 상대가 이제 뭐 현재는 없는데 앞으로는 이제 워낙 이제 요즘에 중국 저가 쇼핑몰들이 많잖아요. 뭐 테무나 알리나 그런 데가 오히려 경쟁사가 될 수도 있을까요?
네. 어, 현재 다이소의 경쟁사로 이제 의외로 거론되는 곳은 일단 올리브영이고요. <laughs> 아무래도 이제 코스메틱 분야에서 이제 서로 경쟁하는 입장이다 보니까 올리브영 측에서도 제가 듣기로는 조금 이제 다이소를 좀, 네, 예, 견제하고 좀 이제 좀, 네, 좀 이제는 이제 뭐 플레이어로 좀 여긴다고 좀 듣- 듣긴 들었거든요.
아, 아, 네네, 그렇구나. 네, 음, 음, 견제하는, 아, 예전에는 생각 안 했다면, 네, 음, 음,
이제 뭐 모르겠습니다. 뭐 그쪽 코스메틱 카테고리로 하자면은 과연 다이소가 얼마나 갈 수 있을까?
음,
이거에 대해서는 좀 생각해 볼 여지가 있는 것 같아요.
음,
다이소는 다이소가 사실 그렇게 상품을 팔 수 있는 건요. 상품 카테고리가 적고 광고를 하지 않는 거기 때문에 가능했는데 어떻게 보면은 사실 올리브영이라는 그늘에 있기 때문에 가능하죠.
음, 음.
상품 광고는 올리브영이 다 하고 효과는 <laughs> 올리브영에서 다 이제 테스트하고 다이소에서 하는 건요.
아, <laughs> 그러네요. 예.
올리브영이 없- 올리브영이 뭔가 역할을 제대로 해주지 못한 다이소도 상품을 제대로 팔 수가 없어요.
아, 음,
왜냐면 그 상품이 실제로 이제 어떤 다른 유통 채널에서 파는 것과 동일하다라는 게 전제가 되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전제가 안 되면 애초에 팔릴 수가 없는 거죠.
음,
그런 측면이기 때문에 좀 더 더 지켜봐야 되는 시장 같고요.
음,
어, 지금 현재 직구 같은 게 말씀하신 직구 플랫폼이 이제 또 새로운 이제 경쟁자로 떠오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이제 아무래도 직구 특히나 이제 알리나 테무나 이런 걸 하면은 확실히 저렴한 가격에 상품을 구매할 수 있으니까요.
음, 네네.
근데 가격은 그런데 품질이 좀 애매합니다.
음, 아,
지금 현재 많이 나온 얘기가 알리나 테무에서 나오는 상품은 싸긴 한데 품질이 그렇게까지 만족스럽지 않다는 소비자, 소비자들이 많거든요.
음, 음,
특히나 이제 이거는 제 지인이 한 얘기인데 테무에서 뭔가 뜨는 상품, 괜찮은 상품들이 보여서 한 열 개를 샀대요.
음, 음.
도착해서 받아왔습니다. 다섯 개는 그냥 바로 쓰레기통으로 <laughs> 버렸어요.
<laughs>
그리고 세 개는 그래요. 그 가격 치고는 그냥 아유, 싸니까 예, 쓰다 보니까 쓰다 버리지 않고 한, 한두 개 정도가 이제 그나마 괜찮더라라고 하더라고요.
음, 음. 아, 쓰다 버리지 뭐. 예. 아, 아, 음, 음,
탐색의 문제가 생기는 거죠. 싸기 때문에 물론 많이 사긴 하지만 이거를 믿고 쓸 수 있는가의 문제에선 실패 확률이 너무 높은 거예요.
음, 그렇구나.
근데 그 점에선 다이소는 적어도 품질에 있어서는 기준 이하는 없거든요.
네, 맞아요. 아, 아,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나름대로 차별화된 카테고리가 아닌가 싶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다이소가 이제 광고는 안 하지만 보통 이제 매장을 보면 막 삼 층, 명동에 있는 건 뭐 십 층 이상의 그런 매장이라서 길- 자연스럽게도 광고가 되는 효과가 있는데 또 이렇게 가보면 외국인들도 많단 말이죠.
네. 네.
이 대형 매장에 이런 외국인들도 많고 국내인들도 많은 그런 효과 측면에서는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일단 다이소의 특성상 매장이 큰 게 유리한 게요.
음, 그렇죠.
그만큼 많은 상품을 비치해야, 비치해야 이제 그만큼 경쟁력이 생기거든요.
아무래도 네.
뭐 다이소라는 이름에도 <laughs> 알 수 있듯이 이제 정말로 상품이 거기서 있는 게 다 있어야 되니까 그러려면 매장이 작은 걸로 승부해서는 이제 경쟁이 안 되죠.
음, 음, 네,
그만큼 매장이 커야 이제 거기에 더 많은 종류의 상품을 구비할 수 있고 그만큼 더 많은 사람들이 들어오니까 거기서 많은 상품의 회전이 빠른 회전이 발생할 수 있거든요.
음, 네,
그래서 큰 매장은 어떻게 보면 필수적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 많이 팔리니까 저렴한 상품을 보고 외국인 관광객들도 많이 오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마치 우리나라 관광객들이 일본 가가지고 돈키호테 가가지고 꼭 거기서 상품 사는 게 뭔가 물건 사오는 게 이제 하나의 관광 코스가 된 것처럼요.
아, 그러네요. 네, 음, 음,
실제로 이제 어 연남동 거기 입구에 이제 다이소 매장이 하나 있는데요. 거기 같은 경우에도 정말 많은 관광객들이 갑니다.
네네. 어, 완전히 관광 명소가 됐네요.
예.
네.
거기 이제 재밌는 게 또 올리브영 매장들도 좀 몇 개가 있는데 거기도 정말 많은 <laughs> 관광객들이 갑니다.
음, 음,
하나의 관광 코스 중 하나로 자리 잡아버렸어요.
음, 음,
그래서 예전에는 그냥 저렴하게 그냥 잡화만 파는 거였다면 이제는 정말 총체적인 많은 상품들을 모든 대중 모든 소비자들에게 판매하는, 우리나라 국내 소비자들뿐만 아니라 외국인 소비자들까지 그렇게 하는 이제 좀 더 광범위한 이제 유통 채널이 되었다는 느낌이 들죠.
음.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좀 다이소의 미래에 대해서 한번 전망해 보면 좋을 것 같은데 가장 강점이 아무래도 가격이잖아요. 이십 년 넘게 이제 같은 가격을 유지했는데 뭐 지금 물가나 여러 가지 상황들을 봤을 때 이게 언제까지 이 가격을 유지하면서 다이소가 살아남을 수 있을까?
네.
어떻게 보시나요?
이거는 앞으로 다이소에게도 문제가 될 이제 그 잠재적인 요소죠.
음,
왜냐면은 아까 앞서 미국의 일 달러 샵이나 이제 일본의 백엔 샵을 말씀드렸는데 일 달러나 일 달러 샵이든 백엔 샵이든 지금 현재는 거의 다 사라졌습니다. 거의 다 예전 같지가 않아요.
음, 아,
왜냐면요. 일 달러 샵이나 백엔 샵의 백엔샵의 공통점은 그 가격의 상품을 팔아야 되는데 인플레이션 때문에 더 이상 그 가격에 유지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음.
그러다 보니까 대부분의 이제 그런 일 달러 샵들, 달러 샵들, 백엔샵들은요, 결국에는 그 가격 자체를 포기해버렸습니다. 그 가격 유지한 걸 포기해버렸어요. 그냥 우리는 싸게 판다. 그래서 돈키호테 같은 경우도 아까 말씀드렸지만 돈키호테 같은 경우는 물건을 싸게 팔진, 팔긴 하지만은 그걸 가격을 고정해 두진 않았어요.
어.
정가로 고정해 두진 않았어요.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지금 현재 다이소가 국내 아성 다이소가 이제 미국이나 이게 앞, 우리보다 앞서 이 모델을 했던 미국이나 일본에서는 다 없어지고 현재 유일하게 남아있는 모델이라고 볼 수 있을 텐데요.
음. 음.
근데 이걸 과연 언제까지 유지할 수 있는가는 이제 관건이 되는 거죠. 예를 들어 이제 미국이나 일본이나 이제 그런 백엔샵이나 달러샵들이 이 가격 정책을 포기한 시점이요, 창립한 지 한 삼십 년쯤 되는 시점이었어요.
음. 어. 예.
지금 현재 다이소가 이제 창립한 지 구십칠 년에 그 세워졌으니까 한 이십칠 년쯤 됐는데 어, 삼십 년은 넘길 것 같은데 <laughs> 이게 지속 가능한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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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가오고, 어쨌든 진짜 고민의 시기가 다가오, 다가오겠네요.
예, 지속 가능한 것인가?
어.
왜냐면은 지금 소비자들 사이에서 이 얘기가 나와 있거든요. 옛날에는 예를 들어 뭐 이런 천 원 가격에 샀으면은 한 세 개 들어있었는데 지금 두 개 들어있다.
음.
양이 줄는 게 보이는 거죠.
음.
소비자들도 인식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현재는 이게 줄이는 방식으로 이게 보통 요즘에는 슈링크플레이션이라고 과자, 과자 업계 쪽에서는 슈링크플레이션 쪽이라 하는데,
음. 확실히 예전에 천 원, 이천 원짜리보다 한 삼, 삼천 원, 오천 원짜리 늘어난 것 같긴 해요. 어.
네, 오백 원짜리는 거의 보기 힘들어진 것도 있는데 그런 거죠.
어.
그러면은 결국에는 이 범위를 축소하게 되어 있고 가격 단위가 좀 더 올라가게 되어 있어요. 현재는 지금 현재 다이소 측에서 밝히기로는 이천 원 이하가 전 상품 품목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는데 과연 이걸 언제까지 이걸 유지할 수 있을 것인가?
음. 음.
그나마 이천 년대 다이소가 두각을 드러냈던 이천 년대 이후, 이후부터 이천십 년대 후반까지는요, 굉장히 전 세계적으로 저인플레이션 시대였거든요.
음.
그래서 그때였기 때문에 사실 가격을 올리지 않은 게 가능했던 부분도 있어요.
아, 그렇네요.
근데 지금은 아시다시피 인플레이션이 예전보다 많이 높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예전처럼 이제 엄청나게 낮은 이제 엄청나게 낮은 인플레이션은 오기 어렵다는 전망들이 많아요.
음.
그럼 이렇게 인플레이션이 지속되는 상황에서도 과연 그 가격 정책을 유지할 수 있을 것인가? 결국에 그건 깨지게 되어 있다는 거죠.
음.
그럼 깨지게 되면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 것인가도 다이소의 고민이 될 수 있는 거고요.
음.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음.